앞장서서 예술인들이 앞장서서 남북 간의 미술문화 교류를 통해서 서로 화합을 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남북의 우리 같은 동포들이 하나의 꿈과 목표를 추구하는 그런 소통도 유지가 되고, 이렇게 되다 보면 남북은 두 개로 나눠져 있더라도 남북이 서로 왕복을 할 수 있고 서로 친교할 수 있는 이런, 이런 나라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 문화인들은 이번에 남북 작가, 어, 북한의 작가들 칠십 명, 남한 한국 작가의 칠십 명, 이렇게 해서 두 나라의, 두 남북의 작가들의 작품을 마주보게 이렇게 전시를 했는데, 이것이 계기가 돼서 다음 이제 오는 유월경에는 어, 동서독 통일의 상징인 베를린에서 또 남북 화가들의 공동 전시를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세계 문화올림픽 추진위원회인 델픽위원회와 저희 이 위원회가 공동으로 해서 남북평화 미술전을 개최할 거고, 그때는 어, 델픽위원회, 즉 문화올림픽위원회가 앞장서서 북한 작가들도 다 독일로 오게 만들고, 거기에 전시하는 동안 우리 한국 화가들과 북한 화가들이 같이 소통을 하고 또 저녁도 먹고 술도 같이 마시면서 우정을 나누고, 이렇게 해서 남과 북이 같은 민족으로서 꿈을 같이 할 수 있고 화해할 수 있는 이런 길을 우리 문화인들이 앞장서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시는 어떤 면에서 이러한 남북 동포들의 문화교류를 통한 서로 우호관계를 만들고 정치를 떠나서 서로 믿음을 만들고, 이것이 계기가 돼서 남북 간의 정말 평화로운 소통, 그러니까 중국과 대만은 통일이 안 돼도 서로가 자유롭게 왕성하고 교류하는 이런 나라가 돼 있거든요. 우리도 남북이 그냥 남한 북한이 있더라도 남북이 서로 자동차 타고 북한도 가서 밥도 먹고 관광도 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런 나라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우리 미술인들이 앞장서서 남북 평화 미술전 이걸 처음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시는 정말 한국에서 하는 전시, 북한 동포들이 오진 못했지만은 이것이 계기가 돼서 남북이 서로 우호를 바탕 만들고 서로 신뢰를, 신뢰의 바탕을 만들음으로 해서 그 바탕 위에서 남북한 동포들이 같은 꿈을 추구하는 이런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시발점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중요한 행사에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계기로 해서 남북이 우리의 모두의 꿈인 남북의 평화, 언젠가 한반도가 하나가 되는 그런 나라를 기다리는 그런 시발점이라는 걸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그 꿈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큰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